예, 안녕하세요. 중고차 이형주 실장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요, 인피니티에서 나온 m35 차량입니다. 이천오 년에 이천육 년식 십육만 킬로, 십육만 팔, 십육만 팔천 킬로 달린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맞나? 사실 좀 전에 이 부분을 제가 긁어 먹었어요. 아, 저희 상사 지금 못 보던 벤츠가 갑자기 한 대 앞에 막고 있어서, 원래 키가 속에 있는데 아, 키까지 가져갔더라고요. 그래서 빡세게 빼려다가 아, 지금 긁어 먹어서 저 부분은 제가 작업을 해드리던지 아니면은 금액을 빼드릴 겁니다. 그 전 차주분께서 이 휠이랑 타이어를 교환하셔서 아까, 아까운데 어쩔 수 없이 판매하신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보시면 타이어, 예. 그러니까 그전 차주분께서 계속 오래 타실 생각으로 타이어까지 교환한 건데 셋째가 생기셨대요. 그래서 이제 카니발로 넘어가신다고 이 차를 처분하게 된 거고요. 옵션 한번 봐볼까요? 네, 여기 스마트키, 전동 시트 들어있고요. 통풍 시트 양방향으로, 그리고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예, 십육만 팔천오백칠십사 킬로미터, 예, 에어컨 오디오, 네, 코일 매트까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대시 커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요, 이런 차를요. 대시 커버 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차를 관리를 잘했, 차를 신경 쓰셔서 타신 분이에요, 거의 대부분. 뭐야, 제 짬에서 나오는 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검정색 버튼이 있으면 누르면은 자동으로 키가 몸에 있으면 열리게 되어 있는 스-, 스마트 키고요. 네, 에어컨 잘 나오고요. 에어컨을 좀 끌게요. 그냥 소리가 녹음이 돼서. 네, 이거 후방 센서, 네, 후방 카메라. 네, 한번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엠파크 허브는 시운전하기 참 안 좋아요. 많이 달릴 수도 없고, 그리고 바닥이 청소하기 좋게 되어 있어서, 잠시만요, 사람들 있으니까 얼굴을 좀 내려놓고 안 보이게.
네, 어디까지 얘기했죠? <laughs> 그러니까 여튼 청소하기 좋게 만들어진 곳이어서 시운전하기에 좀 미끄럽기도 하고 별로 안 좋습니다. 요 차는 약 칠십 킬로미터, 육십오? 한 육십, 칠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해서 저희 매장에 들어온 차량이고요. 성능 검사도 받았는데, 예, 교환된 부위 하나도 없고요. 무사고 차인데 제가 좀 전에 살짝 긁어 먹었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 가격을 저희 딜러 거래 가격은 삼백만 원으로 측정을 했고요. 저희 이제 화물차 마을 티비, <laughs> 왜 화물차 마을 티비인데 승용차를 찍고 있을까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저희 화물차 티비, 화물차 마을 티비에서는 이백오십만 원에 거래할 예정이고요. 어느 정도 메리트는 드려야 되니까요. 좀 뭐지, 허위 딜러들인가? 설마 얼굴 찍혔으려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가져가 보고 봐야죠 뭐. 우리 상사 차인데. 예, 주차 완료하였고요. 혹시나 영상이 저 사람들 얼굴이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다시 한번 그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같은 방법, 같은 면만요. 일단 제가 음, 시운전하는 것부터 다시 찍어서 이렇게 편집을 해서 올려보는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이형주 실장이었고요. 이형주 실장을 만나러 오시는 길은 인천 서구 가좌동, 인, 아, 내비 주소로 말씀드릴게요. 인천 서구 염곡로 오십이 엠파크 허브 삼백삼십칠 호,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삼육육공 팔오칠구, 공일공 삼육육공 팔오칠구입니다. 이상 이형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